뭐 평이? 아, 이번 아이템은 어, 데님 팬츠인데 핏감이 굉장히 여유있는 테이퍼드 핏의 데님이 되겠음. 슬림한 느낌보다는 확실히 흔히 말하는 하여간 허벅지가 넓은 느낌의, 딱 봐도 그런 느낌이지. 그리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희끗희끗하게 워싱을 넣었음. 어, 오비 라인 따라서 쭉 떨어지고 사이드 라인 따라서 쭉 떨어지고, 최근 트렌드니까. 그리고 안감에, 그리고 뒷포켓 있는데 이렇게 돼 있더라. 굉장히 착용감이 편하고, 그리고 원단이 소리만 들어도 알겠지만 두툼한 느낌의 텐션감은 약간 있다. 그래도 있는 편이지만 기대는 하지 말아라. 굉장히 탄탄한 느낌이 진짜 데님 느낌, 그런 테이퍼드 핏인데 어, 오비, 오비 같은 부분이나 이렇게 라인에 따라서 워싱감이 들어가 있는 그런 팬츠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뭐 피드백이 이 non-washing이 아니라 이런 포인트가 없는 데님 같은 경우는 반응이 좀 있었는데 모르겠다 요거는. 그래서 올려보는 거예요. 끝.